안녕하세요. 샘과 다니엘의 미국 부동산 다니엘박입니다. 오늘은 플러튼 지역의 아름다운 집이 오픈이 돼서 listing에 올라와서 그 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속적으로 저희는 미국 부동산의 전망과 local 지역의 정보 그리고 listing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많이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이 계신데요. 저희는 융자 지원, 또 외국인 융자 지원, 또 부동산 판매 구매까지도 다 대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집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플러턴에 나와 있는 이 listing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18 Somerset Lane, Fullerton, 캘리포니아 92833. 주소는 1918 Somerset Lane, Fullerton, 캘리포니아 92833인데요. 위치를 한번 살펴볼까요? 네, location이 지금 가장 중요한데 보시는 바와 같이 플러턴에서 가장 선호하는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길벗이 있고요. 여기 로즈크랜 애버뉴가 보입니다. 그 다음 바로 여기 그 유명한 랄프 파크 보이고요. 39번 도로 쭉 따라오면 이쪽에 한인 마켓들이 많이 있습니다. 39번 만나는 쪽에 위치해 있는 집이고요. 이쪽은 trail course 쪽으로 해서 굉장히 view가 있는, 좀 자연이 살아있는 지역에 이 집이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집 내부의 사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정리가 잘 돼 있고 플랜트도 잘 우거져 있고요. 깨끗한 집의 형태를 볼 수 있습니다. garage가 있고 앞에도 충분히 공간이 넓어서 많은 차들을 parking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플랜트 관리를 굉장히 좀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네, 뭔가 문에서도 럭셔리한 분위기를 좀 볼 수 있는데요. 좀 안에 내부를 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기대했던 대로 그 wood와 여러 가지 자재들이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것들을 사용을 해서 처음에 입구부터 굉장히 우아한 분위기를 볼 수 있습니다. 네, wood와 좀 대리석으로 해서 우아한 분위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 전경이고, 그다음 dining room, 굉장히 좋은 자재를 사용한 것이 좀 사진으로 봐도 눈에 띄는 것을 볼 수 있네요. 공간도 굉장히 좀 넓어 보이고요.
엔터테인먼트 룸, 여러 가지 룸들이 나뉘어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예, kitchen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예, 마찬가지로 island도 있고 이제 좀 고급스럽게 잘 꾸며져 있는 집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 island 안에서 식기를 세척할 수 있는 시설도 되어 있네요. 부엌에서 직접 밖으로 나와 있는 창이 있어서 뭐 요리를 할 때 냄새가 잘 빠져나갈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진이 굉장히 여러 컷이 준비되어 있는데 디테일하게 저희가 좀 살펴볼 수 있도록 사진이 잘 찍어져 있습니다. Bedroom, bathroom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좋은 자재를 사용해서 어느 곳이든지 좀 우아한 분위기를 엿볼 수 있고요. 카펫도 굉장히 좀 일반적인 카펫이 아니고 좀 고급 자재를 쓴 거를 볼 수 있었습니다. Master bedroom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굉장히 좀 넓은 공간을 볼 수 있고요. 이쪽 master bedroom이 하나는 이제 오피스 공간으로 쓰고 하나는 실제 침실로 쓸 수 있게끔 좀 분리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치 뭐 고급 호텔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예, 굉장히 넓은 bathroom을 볼 수 있습니다. 새롭게 인테리어를 하고 하더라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꾸미려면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데 이미 잘 갖춰져 있고요. 이 데크에서 볼 수 있는 이 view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정원도 잘 가꿔져 있고 무엇보다 또 수영장 풀이 뒷정원에 있고요. 마치 어디 휴양지에 온 것처럼 나무와 잘 어울려져 있네요. 예, 위에서 본 사진입니다.
그 커뮤니티 자체가 좀 유사한 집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표현되어 있는 것처럼 굉장히 우아하고 gorgeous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업그레이드된 property로서 굉장히 평화스럽고 잘 갖추어진 커뮤니티 안에 가격은 다시 한번 위에서 좀 summary를 보면 가격은 149만 9천, appraisal value를 살펴보니 한 150, 뭐 중간가가 157만 8만 정도 하는 것으로 봐서 굉장히 그 appraisal value보다 조금은 낮춰서 시장에 내놨고요. 방이 4개입니다. 2879 square feet이고요. Price는 square feet당 520.67이니까 좀 저렴한 편에 속하는 거죠. 네, 3car garage attached로 되어 있습니다. 1989년에 설립이 됐고 지금 시장에 나온 지는 오늘 기준으로 5일 정도 된 물건입니다. Central air, 또 electric 시설이 있고요. 사진으로 보셔서 알겠지만 굉장히 디테일하게 사진이 있어서 충분히 안에 내부 분위기를 저희가 볼 수 있었는데 직접 가서 보면 훨씬 더 느낌이 살 수 있을 것 같네요. 또 아까 데크 발코니가 있었죠. 발코니 쪽에서 view도 있었고 정원이라든지 backyard, front yard 쪽이 관리가 잘 돼 있었고 또 풀이 있었죠. 수영장이 있었습니다. HOA fee가 single house지만 monthly 192불이 있네요. 커뮤니티를 관리하는 비용인 것으로 추산이 됩니다. 그래서 좋은 커뮤니티, 지역 neighborhood를 만날 수 있는 거겠죠. 이상으로 플러턴 지역에서 선호하는 지역 중에 한 곳인 그 랄프 파크와 인접해 있는 좀 고급 주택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150만 불, 149만 9천 불이니까요. 150만 불 조금 못 미치는데 위치도 좋고 일단 이 집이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최근에 업그레이드된 고급 자재로 구성이 돼 있어서 이제 우아한 집의 분위기를 볼 수 있었습니다. 뭐 리모델링, flipping을 하더라도 좀 중간가의 자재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집은 이미 비싼 자재로 집을 인테리어 했기 때문에 거의 손을 볼 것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backyard하고 front yard 쪽도 관리가 잘 돼 있어서 또 수영장이 있었고요. 또 view도 굉장히 아름답게 있어서 마치 공원에 있는 듯한 뭐 자연과 같이 살고 있는 듯한 분위기를 볼 수 있었고 39번이 인접해 있고 한인마켓도 가깝고요. 플러턴의 어떤 hill 쪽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근접성도 좋고 교통도 편리한 지역입니다. 특히 HOP가 있긴 하지만 또 좋은 커뮤니티 neighborhood와 살 수 있는 지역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플러턴에 나와 있는 listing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listing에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같이 showing도 할 수 있도록 appointment 하고요. 또 구매에 관심이 있으시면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샘과 다니엘의 미국 부동산은 계속해서 미국 부동산에 대한 전망과 local 정보 또 listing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니엘박이었습니다.